Penseur.
매사추세츠만 회사에 재산을 투자하고 아메리카로 이주한 존 윈스롭은 1630년부터 4년 동안 총독으로서 뉴잉글랜드에 엄격한 정부를 만들었습니다. 사실상 윈스롭은 독재를 휘둘렀습니다. 반사회적 행동은 처벌받았습니다. 윈스롭은 흥청거리는 소동을 벌였다는 이유로 토마스 모턴의 집을 불태우고 모턴을 영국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필립 레드클리프는 채찍질을 받고 두 귀가 잘렸습니다. 하지만 윈스롭 혼자만이 권위를 내세우고 신에게서 그 행사를 위임받았다고 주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미국 식민지에는 그런 사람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들은 신에 대한 지식은 성서 공부를 통해 직접 얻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신의 말씀을 직접 이해하는 방식에 의견차가 있었습니다. 칼뱅주의, 영국 국교회, 루터주의가 그것입니다. 게다가 각각의 교회와 교파 내부에서 생겨난 반대의 목소리가 있었는데 무율법주의자로 불린 그들은 교회의 권위자가 정한 어떤 규칙도 받아들이기를 거부합니다. 여기서 필그림과 같은 초기 정착민들이 창조하기를 원했던 프로테스탄트 사회에 대한 딜레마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종교와 자유를 찾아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왔습니다. 하지만 자유의 행사는 어디부터가 불법일까? 양심의 자유는 어느 시점에서 종교적 무질서로 타락할까? 그것을 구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식민지의 정치, 종교 지도자로서 존 윈스롭이 겪은 파란만장한 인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윈스롭에게는 천부적인 권위, 일종의 카리스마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권위를 엄격하게, 때로는 잔인하게 발휘할 때 사람들은 윈스롭이 정당한 범위를 넘어섰다고 느꼈습니다. 매사추세츠만 회사 허가서에 따르면 총회는 1년에 4번 열도록 되어 있었으나 윈스롭은 한 차례밖에 가지 않았습니다. 폭정이 4년 동안 계속된 뒤 개척민은 허가서에 무엇이 쓰여 있는지 보여달라고 요구했고 월권 행위를 저질렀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 때문에 윈스롭은 총회에서 총독 지위를 잃게 됩니다. 1634년 북아메리카 역사상 최초로 일어난 정변은 칼과 총의 힘을 빌리지 않고 토론과 연설 그리고 법률에 따라 정리된 것입니다.
1634년부터 1637년까지 3년 동안의 식민지는 로저 윌리엄스나 앤 허치슨 같은 반항적인 무율법주의자에 대한 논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무율법주의자는 종교에서 중요한 것은 신앙의 내적 빛이며 그것은 신의 은총으로 직접 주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정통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선행과 모범적인 태도 또한 필요하며 그것이 참된 믿음과 독실함이 겉으로 드러나는 증거라고 했습니다. 이 논쟁은 영국이나 네덜란드 같은 칼뱅주의가 강한 나라에서 격렬하게 벌어졌지만 매사추세츠에서는 그 어느 곳보다 심했습니다. 이런 논쟁에도 불구하고 1637년 5월 13일 치러진 선거에서 윈스롭은 총독에 재선되었습니다. 윈스롭은 확고하고 강경한 방침을 제기하고 징벌과 배척과 추방을 수단 삼아 정통신앙을 강요합니다. 그런데 1639년 윈스롭은 영국의 대리인이 부정을 저질러 그의 재산이 갑자기 날아가 버립니다. 막대한 빚을 처리하려면 토지를 모두 팔아야 할 처지였습니다. 친구들과 정치적 후원자들이 모금에 나서는 한편 반대자들은 윈스롭을 규탄합니다. 1640년 윈스롭은 부총독으로 격하되었습니다. 그 후 재산이 어느 정도 회복되고 다시 총독으로 복귀합니다. 정치적 부침과 인간의 죄갚음으로 쓰라림을 맛보고 적대감에 사로잡힌 윈스롭은 반대자들을 더없이 가혹하게 다룹니다. 고압적인 처분 때문에 윈스롭은 1644년 또다시 부총독으로 강등되었습니다. 하지만 윈스롭은 인기를 회복했으며 1646년에는 총독이 되어 3년 뒤 죽을 때까지 그 자리를 지킵니다. 기록에 나타난 윈스롭의 모습은 엄격하고 때로는 불관용한 인물이었는데 그의 정치 방향은 명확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는 자유가 아니라 신의 명령을 배워서 선과 악을 구별하고 그런 다음 선행만 하는 자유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윈스롭은 자유선거로 한 차례가 아니라 네 차례나 식민지 총독에 선출되었습니다. 게다가 윈스롭이 이 정치체제를 아메리카 대륙에 확고히 뿌리내리게 했기에 20년 후에는 통치체제로서 이미 성숙의 조짐을 보였습니다. 권위의 필요성과 자유의 필요성이 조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